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그 이동 KOTRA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볼 텐데요. 황영준 위원님, 일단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코트라에서 명칭은 이동 코트라 수출 전문위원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저는 기업을 발굴해서 기업이 수출을 하는데 첫 안내를 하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에 수출 관련한 업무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이력 어떠신가요?
네. 예. 저는 1980 군대 제대하고 1982년도에 대우에 입사해서 98년까지 대우를 해체될 때까지 대우에 근무했고, 그 다음에는 중소기업 임원을 한 21년 역임하고 코트라에 입사했습니다.
네, 자, 이동 코트라 사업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찾아가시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그러니까 제일 중에 저희가 가장 큰 게 기업을 발굴하는 게 가장 큽니다.
네.
제 목표가 1년에 한 200개가 훨씬 넘는데, 그 발굴해서, 근데 그 발굴하는 방법은 저희 KOTRA 시스템 내에는 CRM이라는 이제 그 회원 가입하면 그 화면에 등록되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걸 매주 모니터링해서 거기서 본 다음에 연락처에서 기업한테 연락해서 그렇게 기업을 발굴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네.
그러면 접근하는 방법이 KOTRA 회원 가입하면 이제 위원님께서 보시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직접, 아니 이번 기회에 알려지면 직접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네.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1년에 200개 이상, 뭐 200, 그러면 하루에 한 개 이상을 만나시는 거네요?
하루에 미니멈 한 개 이상은 만나야 됩니다.
네. 바쁘시겠어요, 매일매일. <laughs> 자, 그러면 기업과 만나서 어느 정도 시간을 미팅을 하시나요?
사실은 저희 제도를 다 망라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데, 그분들이 사업하기 바쁘기도 하고, 그리고 인간이라는 게 집중도에 한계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통상 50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아, 50분. 그러면 50분 동안 어떤 일들, 어떤 대화들이 이루어지나요?
그러니까 이동 KOTRA 역할은 기업의 문을 KOTRA 입장에서 처음 여는 입장이기 때문에 코트라의 방대한 제도를 알리기 위해서 일단 제도를 알리는 게 제 목표고, 또 한 가지는 그 코트라는 게 우리말로 하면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그러니까 무역진흥공사거든요.
네. 네.
기업의 우리나라의 무역진흥하는 게 그 목표이기 때문에 수출을 어떻게 많이 하는 게 목표라서 결국은 저는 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수출기업화 전문인한테 넘겨줘야 이첩을 해야 그 수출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주안점을 둬서 그런 거기에 주안점을 일을 시작합니다.
네. 음. 음. 아, 그러면 수출에 관심 있을 만한 기업을 발굴하신 다음에 내수기업, 신규 수출기업화, 거기서 1년 동안 쫙 지원할 수 있게 연결해 주는 거군요.
네, 거기에 이첩합니다. 기업을 이첩합니다.
막상 가서 대표님들 이렇게 만나실 텐데 만나서 어떤 거를 전달해 주세요?
일단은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만나 뵙고 인사한 다음에 회사 소개하고 이제 제품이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는데 특히 수출할 제품이 뭔지 설명을 좀 들어요.
네.
한 5분도 안 되는 것을 들어서 그러면서 이제 그 기업의 또는 대표님의 그 니즈를 파악을 합니다.
네. 아,
그래서 거기에 맞게 상담을 시작합니다.
네. 아, 그러면 사실 수출에 별로 관심이 없거나 의지가 별로 없던 분들도 꽤 많죠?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좀 설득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이동 KOTRA 역할은 좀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 제 KOTRA 제도가 굉장히 방대합니다.
네.
저는 이제 그거를 보통 거대한 숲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어떤 숲이 있으면 그냥 들어가면 길을 헤매겠죠.
아, 네.
그러면 어떤 분은 욕심이 많아서 우리 홈페이지 보면 잘 뒤져보면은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냥 들어가면 코트라를 욕을 하게 돼요. 이거 뭐 KOTRA 제도 이렇게 많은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라는 거야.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안내자라서 저는 그래서 이동 KOTRA 역할이 숲 안내자 역할도 있고 그래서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에 뭐를 활용하시라는 게 그런 역할이어서 그걸 게 주안점입니다.
네.
그러면은 하고 아까 니즈 파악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니즈 파악은 뭘로 귀착이 되냐면 바이어 만나기예요.
네. 바이어 만나기.
일단은 암만 제품이 좋아도 광고나 홍보를 할 수가 없고 좋은 바이어를 어떻게 만나느냐.
음,
그거를 일단 KOTRA 기본적인 제도하고 그 제도가 있습니다.
네.
제도가 있고 제 개인적인 41년 정도 경험을 녹여내서 설명을 잘 드리는 경우입니다.
아까 사전 잠깐 말씀 나눌 때 영감을 주고 또 전략을 좀 팁을 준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그 부분 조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면 이거죠. 수출을 처음 하면 사실 막연해요. 그 제품이 있는데 이제 제가 여쭤봐요.
네.
이제 뭘 물어보냐면 지역은 어디로 가실 겁니까?
음.
어떤 식품이 있다고 치죠. 제가 어저께 만난 집에 디저트 카페 그 월병, 예, 아시죠?
아, 월병. 네, 압니다.
우리 팥빵 같은 건데 그 지역을 어디로 가실 건가 물어보면 대부분 동남아예요.
네.
왜냐면 접근하기 쉬울 것 같죠.
네.
후진국이니까. 그래서 동남아 중에 어딥니까? 몰라요.
아, 그렇죠.
동남아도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20몇 개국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타겟팅을 도와드려요. 그럼 동남아 하지 마시고, 그럼 태국이면 태국, 베트남 베트남, 이걸 정하시면 또 그거 하는 방법은 우리 코트라의 타겟 마케팅하는 시스템이 있다.
네.
그 소개를 같이 곁들이고, 또 제가 또 하는 영감을 준다는 뭐냐면, 그러면 이제 팥빵 얘기, 월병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미국에서 디저트 1위가 한국의 약과다.
아, 네. 아,
그리고 한국의 제품이 많이 뜬다. 냉동김밥 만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미국 시장을 제가 설명.
네. 네.
왜냐면 저는 제가 41년 영업하면서 미국, 유럽을 제일 많이 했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미국 시장의 특징을 말씀드려요. 미국은 소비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수입품에 대한 좀 관대하고 다 수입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능으로 팔 수 있어서 오히려 중소기업이 할 수가 있고, 근데 제가 또 하는 게 뭐냐면 전문위원 말씀드렸죠.
네. 네, 네. 네, 네.
수기와 전문위원.
네.
그래서 미국 하면 일단 영어 문제 때문에 다들 일단 블락킹을 치세요. 나는 힘들다.
네, 네.
근데 그런 언어 문제는 우리가 수기와 전문위원이 배정이 되면 그분들이 그걸 도와줄 수가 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기승전 KOTRA 제도로 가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거 할 수 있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한 다음에 또 연결까지 이렇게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게 제 역할이죠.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이런 것들이 비용이 발생하나요?
그러니까 그 제도 같은 거는 수출기업화 전문위원은 그런 배정되는 건 저희 멘토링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비용 발생하지 않고요.
네네. 네, 이동 코트라도 비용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더 듣고 싶지만 이게 동영상이 길이가 있으니까 마칠 텐데, 그러면 저희가 앞으로 관심 있는 기업들은 이제 그 위원님께 직접 연락을 드리거나 아니면 KOTRA 회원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해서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상담을 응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충북 기업들을 위해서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만 더 하시고 마치겠습니다.
네. 아, 충북 기업도 이제 소위 규모가 작고요. 수출을 하고 싶은 기분이 많아요. 왜냐면은 막연하게 내수 시장은 적고 경쟁이 심하다고 이제 생각들 많이 하시고요. 수출하려고 하는데, 근데 그 수출을 할 때 KOTRA 저만이 아니고 KOTRA 제도는 뭐냐면 전문위원이 분업화가 돼 있어요.
네.
제 이동 코트라가 있고, 그래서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실무를 도와주는 수출기업화 전문위원이 있고, 그 다음에 수출 바우처만 상담하는 전문위원이 따로 있고, 또 지사화하는 전문위원이 따로 있고, 또 우리 덱스터라는 무료 촬영 제품 그 센터가 있는데 거기 전문하는 전문위원이 계셔갖고 각 분야에서 모든 제도가 거의 무료니까 마음껏 저희를 활용해 주셨으면 하겠고, 한마디만 더 할게요.
네. 아, 그렇죠. 네.
사실은 코트라는 공기업이라서 저희는 을이고요. 기업이 갑인데 따져보면 코트라를 그냥 갑과 을로 보지 마시고, 제가 수출 전략할 때 말씀드린 건데, 코트라를 기업의 한 유통의 하나로 보시면 코트라 활용도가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네. 네. 아, 아, 그렇겠네요.
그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